You are my best friend and we've got some things to do.
보도록 할게. 삼십이 번 가보기로 할게. 자, 우리가 통으로 절대값 에프엑스, 이거 이름이 있습니다. 에프엑스에다가 통으로 절대값 시켰지 얘들아, 맞지? 그래서 우리가 통으로, 통으로 절대값. 자, 통으로 절대값이라는 거는 바로 어떻게 구하는 건 이걸 통으로 절대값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이거는 x축보다, x축보다 아래를 위로 올린다. 자, x축보다 있는 거 위로 올리는 게 통으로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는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그래프를 말하고 있다는 게 우리 목적이 될 것 같아. 우리가 본 것처럼 y는 바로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괜찮아 안 괜찮아? 자, 이렇게 통으로 절대값 에프엑스를 해주시면 말입니다. 이 아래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위로 접어 올리면 돼. 그래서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게 바로 통으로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야. 괜찮겠어? 돼, 안 돼? 자, 그래서 우리가 극대값, 극소값, 극값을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는 미분을 하셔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알겠지? 이제 풀이 들어가 볼게, 얘들아. 자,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뭐라고 써 있어, 얘들아? 엑스 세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바로 a가 되겠고요. 인정 아니죠? 자, 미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뭐 나오겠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미분 빠르게 해도 괜찮겠지, 얘들아? 자, 삼으로 묶어 제끼니까 인수분해도 바로 해도 괜찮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삼, 아이고, 삼 빠졌네. 엑스 플러스 일 요렇게 쓰실 수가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고. 자, 에프 프라임 엑스는 어떤 어떤 해를 가지고 있다는 게 우리 목적이니? 삼과 마이너스 일이라는 해를 가졌고 무슨 볼록이 되겠어? 그렇지. 우리 학생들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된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 거라고 얘들아, 맞지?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으면 플러스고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가 되는 건데, 그럼 에프엑스 그래프는 어떠한 그래프가 될 거라고 예상되는 것 중에 하나는 거냐면은 이렇게 증가함수, 이렇게 감소함수, 이렇게 증가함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돼, 안 돼? 요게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 게 우리 포인트인 거라고? 그렇지. 통으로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 게 우리 목적인 거라고. 돼, 안 돼? 그럼 우리가 고민해봤다고. 만약에 내가 여기가 만약에 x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 얘가 x축이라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맞지, 얘들아? 그런 생각 들어, 안 들어? 그럼 이거를 올렸어. 그러면 어떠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냐면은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괜찮니? 돼, 안 돼? 그럼 내가 말했어. 얘들아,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면 이걸 뭐라고 불렀어? 극값이라고 불렀던 거 기억나 안 나? 맞지? 그럼 극값이 하나, 여기 있는 게 극대값, 극소값, 극값이 총 몇 개 있는 거야? 세 개 있는 거지? 자, 문제 읽어보니까 뭐라고 써있어? 극값이 몇 개가 되도록 한다고 써있어? 두 개가 돼야 된다고 써있는 거 보여 안 보여? 저거는 극값이 세 개란 말이야 얘들아. 맞지? 괜찮아 안 괜찮아? 아, 그래서 이거 이런 그래프가 되지 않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조금 끌어올려 봤단 말이지 얘들아. 내가 좀 끌어올렸다는 거지. 좀 끌어올려 봤어 얘들아. 좀 끌어올려 봤어 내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조금만 끌어왔는데 어디까지 끌어올렸다냐면은 X축을 여기까지 끌어올렸단 말이야. 이렇게 끌어올렸단 말이야. 되겠어 안 되겠어? 되겠어? 그러면 이게 만약에 X축이라고 가정하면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거를 위로 올렸을 거 아니야 얘들아. 맞지? 올려면 어떤 모양이 되는 거라고? 이런 모양이 되는 거라고. 이런 모양이 된다는 거 괜찮아 안 괜찮아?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거 위로 올렸으니까. 됐습니까? 그러면은 얘들아 이것도 극값 이것도 극값인데 내가 이런 말 했던 것 같아. 잘 들어봐. 최대값, 최소값, 극한값, 극대값, 극소값. 공통점이 뭐라 했었던 걸로 기억나? 갑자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 있는 y값하고 여기 있는 y값은 같아 달라? 같아. 그렇기 때문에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는 극값은 하나밖에 없는 거라고. 괜찮겠어? 그럼 여기 있는 극값 한 개랑 여기 있는 극값 한 개가 나와서 총 극값이 몇 개 생기는 거라고? 두 개 생기는 거라고. 괜찮겠니? 아, 그래서 요럴 때가 극값이 두 개가 생기겠다. 또 우리가 언제 생긴다는 거 우리가 금방 파, 요거, 요거 에프엑스 그래프 또 하나 그려볼게. 에프엑스 그래프를 또 하나 그려보니까 X축이 요렇게 될 때도 있을 거 아니야. 맞죠? 돼, 안 돼? X축 이렇게 돼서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거 위로 올려보니까 이런 모습이 될 것 같아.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거를 위로 쳐 올리니까 이런 모양이 대신 빨간색 그래프처럼 그래프가 그려질 것 같아. 이해돼, 안 돼? 이해돼? 그러면은 내가 말했던 것 같아. 자, 내가 최대값, 최소값, 극한값, 극대값, 극소값 공통점이 갑자가 들은 거였어. 갑자가 들은 건 Y값 읽어주는 거야, 얘들아. 맞지? 이것도 극소, 이것도 극소인데 이거의 Y값과 이거의 Y값이 같아졌단 말이야, 얘들아. 됐니, 안 됐니? 아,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 이건 극대값. 그래서 극값이 두 개가 나와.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건 예측해서 문제를 풀 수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우리가 고민 한번 해보니까, 우리가 고민 한번 해보니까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느 경우도 있냐면은, 그러니까 많이 생각을 해봐야 돼. 내가 그래프를 X축을 여기다 잡았어. 그러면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올렸더니 이러한 빨간색 그래프처럼 그려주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 네. 보이겠지, 얘들아? 맞지? 그 아래에 있는 건 이렇게 지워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것도 극값들이지만 y값이 같아서 극값은 하나 나온단 말이야, 얘들아. 맞지? 그럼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도 똑같기 때문에 극값이 하나 나오신다는 걸 우리 금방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그런 결과물이 나왔다고. 인정 안 인정? 인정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그래프 모양에서 극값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예측할 수밖에 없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풀어요? 경험이야. 처음 푼 사람 못 풀어. 처음 푼 사람 어떻게 이렇게 잘 풀 수가 있겠어? 많이 풀어봐야지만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 그래서 그래프는 요딴 식으로 우선 그려볼게 얘들아. 요딴 식으로 그려볼게 얘들아. 요딴 식으로 그린 거야. 원래 그래프야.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극소값을 한번 구해보기로 할게 얘들아. 알겠지? 극소값은 뭘 집어넣을 때가 극소값이 되겠어? 삼을 집어넣을 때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 맞지? 그래서 우리가 극소값인 에프 삼을 집어넣으니까 삼 집어넣어봐. 삼 집어넣어봐. 삼 집어넣어봐. 우리가 이십칠 빼기 이십칠 빼기 이십칠 더하기 a가 돼서 아 극소값이 이 극소값이 이 y값이 이 y값이 바로 a 마이너스 이십칠 나오겠고요. 맞나요? 자, 얘들아 극대값도 구해보자. 극대값, 극대값. 극대값은 뭘 집어넣을 때가 극대값이 되겠어? 마일을 집어넣을 때. 여기 마일이야 얘들아. 여기 마일. 자, 마일을 집어넣어봐. 마일, 마일, 마일. 아이고, 마일. 자, 그러면 얘는 무슨 값이 나오겠어? 아, 극대값은, 극대값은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뭐가 나올 때야? A 플러스 사가 나올 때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그럼 보기로 할게. 두 가지 케이스였어. 얘들아, X축이라고 하는 거는 X축, 모르면 다 써. 모르면 다 써. 왜요? X축은 Y값이 영, 네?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네? 아! 어디요? 아, 마이너스 산수 잘못했네요. 이거 구죠? 맞죠? 오죠? 네. 자, Y축이라고 하는 거는, 아니, X축이라고 하는 건 Y가 영 되는 거야. 높이가 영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우리가 얘가 이 극소값이 바로 Y축이 되는 거야. Y축이라는 거는 Y값이 영이 돼, 아니, 다시 X축이라는 건 Y값이 영 되는 거야. 아, 이때는 A값이 바로 이십칠이 나올 때가 있겠고요. 맞죠? 자, 이때, 이때에도 될 수 있어. 아까 우리가 그래프 그려보니까 극소값 자체가, 극, 극대값 자체가 극대값이 될 때가 있단 말이야. 한마디로 A 플러스 오가 뭐가 될 때 있다고? 영이 될 때가 있단 말이야. 한마디로 이때 A값은 마오가 되겠고요.
인정 안 인정? 인정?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했던 거 그래프 그려볼게. 원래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래프를 했어. 아, 극대값이 a 플러스 오가 되겠고 극소값이 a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겠고 당연히 이거의 길이하고 이거 길이 같은 거니 중점이야. 중점은 어떻게 구하는지 아니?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는 게 중점이야. 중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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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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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나눠. 숫자 이야. 야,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a가 나오겠다. 맞지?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는 거니까 더해봐, 더해봐. 마이너스 이십이? 이로 나눠봐. 마이너스 십일을 되겠 것 같아. 맞지, 얘들아? 얘가 뭐가 되는 값이야? 영 되는 값이야. 그래서 a 값은 뭐 나오겠어? 십일. 그래서 십일, 이십이, 이십칠, 마이너스 오. 됐죠? 불편한 거. 그래서 어, 아마 우리 학생들에게 통으로 절대값 시켜가지고 그래프가 나와서 문제를 좀 더 어렵게 나오는 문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다 알고 있는 거야. f prime x를 그래프 그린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증가. 아이고! 건이야! 선생님 보여 안 보여? 눈 감으면 안 보여! 눈 떠야 돼. 알겠지? 응. 네.
이 주 중간.